출발! 가볼까요?
안녕하세요. 미소TV의 미소인데요. 오늘은 웅진플레이도시 워터파크를 한 바퀴 돌아보려고 합니다. 중간에 저는 땅으로 빠질 거예요. 네, 무서운 구간이 있어서요. 네. 한번 가보겠습니다. 어지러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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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여기로, 땅으로 꺼져요. 아, 진짜.
한 바퀴 돌고 뭐해? 빨리 와. 점프. 아, 시간 끌고 되게 재미없게 한다. 아, 나 안 해.
알겠다. 다이빙하겠습니다. 무서운 게 다가온다.
빨리 가. 고고고. 미소야. 고미소. 거꾸로 가, 거꾸로. 여기 보면서 가.
그 가운데로 지나가, 가운데로. 비어있는 데로 지나가. 가운데로. 고고고.
안녕. 안녕 계세요, 여러분. 지금까지 달려주세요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지금까지 먹을 거 먹으라고
자, 또 어떤 놀이를 할 거죠?
어?
무슨 놀이를 할 거예요, 또? 아니, 그거 말고요. 어? 뭐 미끄럼틀 탄다 그러지 않았나요?
미끄럼틀 타러 가자고.
잠수 그거 어딨어, 미소야? 미소야! 이거.
아! 친구가 방금 넣어놨잖아.
이거 하자, 이거.
아, 왜? 생각해봐 좋아.
잠수하는 거 찍자.
싫어.
어? 여기 가서, 좀 사람 없는 데로 가자, 사람 없는 데로.
여기 여러분. 얼른.
사람 없는 데로 가서 하자. 어? 잠수, 물속에서 찍을게.
한번 테스트 해볼게.
어.
완벽해? 완벽해?
잘 돼!
어?
엄청 잘 돼!
오, 그럼 우리 저기 잠수하러 가자. 가자.
사람들 먼저 타면 안 돼? 줄 기다려야 돼. 빨리 가야 돼. 안녕하세요. 미소TV의 미소입니다. 오늘은 워터파크 웅진플레이 도시에 왔는데요. 너무 좋아서 지금 물속에 빠져있답니다. 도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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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잘 안 들려요.
네?
크게 말하세요.
알겠어요!
자, 일어서세요.
네!
자, 한번 파도로 가볼까요?
오늘은 한번 파도를 뚫고 한번 저기 끝까지 가볼 건데요.
Ready, go!
그냥 걸어서 갈게요.
코까지 마스크해.
네.
빨리.
출발하자.
나는
야. 와, 발 안 나! 발이 안 닿아요. 발이 안 닿지만, 점점 파도가, 빠져나가요. 앞이 안 보여.
모자 똑바로 써.
우와, 우와,
미소야, 모자 똑바로 써.
마스크를 똑바로 하고요.
아, 꼬르륵 할 것 같아요. 아, 으아! 우리 그냥
왜 이상하잖아. 잘 써야지.
우리 미끄럼틀 타면 안 되나요?
자, 저기로 갑시다.
네.
아빠를 가봐요. 야, 아빠 얼굴 잡으면 어떡해. 야, 아빠 얼굴을 잡으면 어떡해.